존경하는 유옥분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광역시 동구의회 최훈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오늘 저는 이천이십오 년도 추가 경정 예산안 편성 방향과 경기 침체를 해결하기 위한 맞춤형 지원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우리 경제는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동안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으며 경제 성장률은 이천이십사 년도 이 점 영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 일 점 육 퍼센트로 하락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글로벌 경기 둔화, 국내 소비 위출, 국내 소비 위축, 수출 감소 등 복합적인 요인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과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 국내 정세가 악화되고 중동 원유 공급망의 불안정으로 국제 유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주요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고 한국의 주요 수출 시장인 미국에서의 무역 장벽 강화로 자동차, 반도체, 철강 수출이 위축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우리 경제, 경제와 지역사회와 주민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경기 둔화와 원자재 가격 상승, 고, 고금리 등 이러한 경제적 불안정 속에서 우리 동구의 소상공인과 제조업자 그리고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주민들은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으며 이들을 위한 선택과 집중의 맞춤형 지원이 더욱 절실합니다. 물론 기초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에 대한 지원이 필요하지만 이들은 이미 국가에서 정기적인 지원을 받고 있어 경기 침체에 직접적인 영향을 덜 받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편적 복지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지만 저는 이러한 접근이 불황기의 복지 사각지대 해결과 지역경제 회복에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소상공인, 제조업자, 복지 사각지대 주민들을 위해 대출 이자 지원, 세금 감면, 임대료 지원 등 직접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한 지역의 소상공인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폐업 위기에 처했을 때 지역 주민들이 그 가게를 찾아주면서 함께 힘을 모아 지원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 지역사회의 연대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소비자와 기업이 함께 상생할 수 있도록 구청에서는 반드시 다음과 같은 방안을 적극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소상공인 및 자영업자에 대한 긴급 지원이 필요합니다. 임대료 지원 및 대출이자 지원 확대, 긴급 운영자원 지원 프로그램 도입, 폐업 위기에 처한 소상공인 재창업 지원, 공동 마케팅 지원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대구시는 일 전통시장 일 대형마트 전담 지원과 같은 정책을 통해 지역 전통시장과 대형마트 간의 상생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체계적인 지원은 소상공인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둘째, 제조업체 및 중소기업 지원을 확대해야 합니다. 환율 상승 및 수출 감소에 따른 긴급 금융 지원, 기술개발 보조금 지원, 스마트 공장 전환, 고용유지 지원금 및 임금 보조금 지원을 확대해야 합니다. 경기도의 골목상권 공동체 지원 사업은 상인들이 적극 참여하여 성과를 거두고 있으며 이는 지역경제 활성화에 좋은 사례입니다. 파주시 법원읍 대능리의 장단콩 두부거리는 이 정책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꼽힙니다. 또한 충청북도는 소상공인 고용보험 지원 사업을 추진하여 보험료의 십 퍼센트를 고정 지원합니다. 최대 구십 퍼센트의 지원이 가능해 월 보험료가 사만 구백오십 원인 자영업자는 사천백 원만 직접 내면 고용보험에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자영업자가 고용보험에 가입하면 매출 감소 등으로 폐업하는 경우 실업급여를 받고 국내 국비 지원 훈련도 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시는 로컬 브랜드 육성 지원과 단골가게 육성 등 주민과 상인이 함께 생활 상권 조성을 위해 다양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골목가게와 지역예술가게 연계하여 동네 가게의 디자인을 개선 지원하여 지역경제 활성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셋째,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주민들에 대한 지원도 중요합니다. 삼 개월 이상 공과금을 연체한 가구에 대한 지원, 에너지 비용 급등에 따른 취약계층 난방비 지원 확대, 단기 실업자 및 경력 단절자에 대한 직접 직업교육 및 재취업 지원 등은 이들을 경제적으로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이와 같은 다양한 타 지체, 지자체의 우수한 사례를 참고하여 우리 동구에서도 소상공인, 자영업자, 복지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제조업 운영 자금 지원 확대, 공과금 연체금 가구에 대한 재정 지원 방안 검토, 고물가 고금리 완화를 위한 긴급 예산 편성을 적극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 불황과 택배 서비스의 폭발적인 시장 장악으로 도심의 빈 점포가 늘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도심을 슬럼화시키고 도시의 기능을 마비시키고 있는 바 본 의원이 지난 회기 때 발의한 인천광역시 동구 스마트 농업 육성 및 지원 조례안을 참고하여 빈 점포의 스마트 기술을 이용한 농장의 확대로 쌈, 채소 등의 수급 불균형을 해소하고 식량 문제 해결은 물론 임대시장 활성화, 고용 창출 등의 크게 세 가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도록 적극 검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역 주민들과 소상공인, 제조업체가 함께 성장하는 모습은 우리 모두의 바람입니다. 이에 저는 깊은 책임감을 가지고 추가 경정 예산의 체계적인 검토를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이, 이 과정이 지역사회 발전과 경제 회복에 큰 기여가 되기를 바라며 이상으로 의정 자유 발언, 의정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